저 왔어요. 귀신아, 나 왔다. 와우, 씨. 저기요. 마치 나를 안내하려고 하는 것 같다. 느낌이. 안녕하세요. 아, 깜짝이야. 와우. 야우. 와우. 등 뒤에 붙어있다. 여기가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박쥐 배설물 같거든요. 이게 다 박쥐는 빛이 들지 않고 음한 기운을 찾아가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것만 봐도 여기가 상당한 음지인 것을 알 수가 있죠. 근데 느낌 뭔지 알아? 어제도 그렇고 엊그저께도 그렇고 왜 이렇게 가는 흉가마다 되게 고요하냐? 야씨.